이번 시간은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예제를 한번 봅시다. 자, 이런 간단한 부등식이 있어요. 자, 그런데 사실 이제 이 절대값의 정의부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요 기호, x의 절대값. 자, 요게 뭔지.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원점에서 x까지의 거리를 말하죠. 원점에서 x까지의 거리. 그러면 거리가 3보다 작은 x가 뭐냐? 그것을 만족하는 x가 뭐냐라는 거죠. 자, 그림으로 한번 보자면 우리가 지금 요 x는 변수가 하나이기 때문에 자, 수직선상에서 원점을 찍어야 돼요. 그죠? 자, 여기 원점이 있어요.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서 두 개가 있어요. 그죠? 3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거리가 작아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 자, 3인 점은 빠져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또 이쪽 오른쪽 방향으로 3인 점은 빠져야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등식은, 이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은 이 x가 마이너스, 왜 이러니? 마이너스 3에서 x가 이제 3 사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절대값 개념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처럼 변수가 하나인 1차원, 자, 1차원 말고 2차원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2차원. 2차원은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이야기하겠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자, 요 부분 한번 볼까요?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 자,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은 몇 개 있죠? 자, 이렇게 4개 있나요? 몇 개 있나요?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은. 자, 이거를 다 이으면은 뭐가 되겠어요? 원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딱 원점에서의 거리가 3인 점이니까 3보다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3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제 요 내부를 말하는 거죠. 내부. 그죠? 자, 이제 이걸로 끝이 아니라, 자, 1차원, 2차원, 3차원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3차원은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요게 이제 X축, Y축, Z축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는 원점이 이제 요렇게 될 거예요. 지금 X가 양수, Y가 양수, Z가 양수인 부분만 표시가 되었고, 예를 들어서 요 뒤쪽, 자, 요 뒤쪽, 그리고 요 뒤쪽은 지금 방금 그린 부분은 다 음수인 부분이죠. 각자가. 그래서 어쨌든 얘도 원점에서 거리가 3인 점은 무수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렇게 무슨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아, 9입니다. 9. 예. 색칠을 하면 요것의 내부, 그죠? 요 내부, 이제 공 모양의 내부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림이 뭐 이해되죠? 그죠? 자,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자, 우리 한번 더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부등식을 봤을 때, 자, 이러한 부등식을 봤을 때, 아, 원점에서 거리가 5인 점보다 큰 거. 이 조건을 만족하는 x는 5인 점에서 큰 쪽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아, x가, 자, 여기가 원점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5, 여기가 5라고 할까요? 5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바깥쪽 부분이니까 이쪽이 되겠죠? 그죠? 이쪽이 될 거예요. 그리고 경계는 포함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을 쓰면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5보다 크거나 같다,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쉽게 정리해서 한번 써봅시다. 절대부등식에서 뭐, 자, a는 일단 뭐 양수여야 되겠고요. 만약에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요. 얘는 마이너스 a에서 x가 a 사이 뭐 이렇게 될 거고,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x는 이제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또는 x가 a보다 크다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두 번째 예제 한번 볼까요? 2x-7의 절대값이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러면 뭐, 자, 요 첫 번째 내용을 쓰면 되겠죠. 2x-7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다 이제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7을 양변에 더해주니까 여기는 6이고 2x 7 더하면 8. 자, 2는 양수니까 그대로 날려주고 부등호 방향 바꾸지 말고요. 3에서 이제 4 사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별거 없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자, 두 번째 내용은 절대값이 이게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 두 개가 들어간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두 개가 들어간 거는 이제 범위를 나누어서 풀어야 됩니다. 사실 자, 요 x-1에 자, 이 절대값 같은 경우는 얘가 x-1 그대로 나올 때도 있고 x-1에 마이너스부터 나올 때도 있어요. 그죠? 언제 이렇게 나오냐면 그대로 나오냐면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서 이 안에 절대값 값이, 이 안에 값이 양수라서 그대로 나오거나 x가 1보다 작아서 음수라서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 나오는 거죠. 어쨌든 범위를 알아야 절대값을 없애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자, 지금 요 절대값에서 절대값을 빼고 쓰는 값에 기준이 되는 값은 x는 1일 거예요. 그죠? 요것을 0으로 만드는 값은 x는 3이니까 지금 기준되는 값이 두 개죠. 자, 그래서 범위를 자, 여기 1, 여기 3이면 전체 범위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풀 거예요. 나누어 풀어놓고 나중에는 다 합쳐줘야 답이겠죠? 합쳐줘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그러면 제일 작은 부분부터 할게요. X가 1보다 작다라고 합시다. 세 부분 중에서 가장 작은 부분이라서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 나와요. 자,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하는 경우는 1보다 작은 값을 대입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0 이런 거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3이죠. 다 마이너스를 없애고 나와야 되죠. 부호 바뀌어서 나와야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1 이렇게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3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자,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1 플러스 3 플러스 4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맞니? 아, 0이지요. 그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를 나눌 테니까 x가 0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여기서요. 자, 중요한 것이 그러면 우리는 이 답이 요 범위에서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 두 개에서 이 두 개를 모두 만족해야 돼요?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돼요? 그리고예요? 또는이에요? 어느 거예요? 자, 이 범위에서 답이 얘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둘 다 만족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 둘 다 만족하는 x의 범위를 찾아봐야 됩니다.
자, 여기 0이 있고 여기 1이 있는데 x 0보다 크거나 같다. X가 1보다 작다. 그러면 둘 다 만족하는 범위는 x가 0에서 이제 1 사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요거 이제 첫 번째 거 했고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x가 1에서 3 사이예요. 선생님 보통 이제 이 경계에 있는 값을 양쪽에 넣어도 되지만 헷갈리지 않도록 가운데에서 한 방에 처리해요. 한 방에. 여기 는을 꼭 넣어주면 됩니다. 아니면 이쪽 양쪽에 넣어주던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1에서 3 사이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는 어떻게 되겠어요? 부호가 바뀌어 나오고 하나는 그대로 나오겠죠. 자, 둘 중에 큰 놈이 양수가 되고 작은 놈은 여전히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죠? x-1이 커요? x-3이 커요? x-1이 크지요. 그래서 얘는 양수로 얘는 마이너스 붙어 나올 거예요. 그러면 x-1. 자, 마이너스 붙어 나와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 0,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요. 아, 이거 황당하죠? 그죠? 자, 일단 써놓고 보면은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거 맞는 말, 틀린 말. 자, 이거는 항상 맞는 말이죠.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거는 요 범위에서는 항상 맞는 말이라는 거죠. 요 범위에서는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항상 성립한다. 그죠? 그러므로 이것은 사실 해가 모든 실수다. 이 말과 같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우리는 여기 요 조건에서 풀었을 때 모든 실수가 나왔으므로 요 두 개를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해줘야 되죠. 그래서 나온 답이 두 개를 해주면 1에서 x가 3 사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자, 이제 마지막 범위로 가봅시다. 세 번째 범위. 세 번째 범위는 x가 3보다 크다예요. 그죠? 자, 이번에는 의심하지 않고 모두 다 둘 다 그냥 나오면 되겠죠. 양수니까. 그럼 x-1, x-3이니까 2x-4 이렇게 써도 괜찮죠? 자, 그래서 4를 마이너스 4를 넘겨서 2x가 8 이래 됐어요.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번에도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번에도 이 범위에서 풀어서 얘가 나왔으므로 요거 두 개는 그리고 해줘야 돼요. 그리고 자, 그러면 x가 3에서 4 사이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지금 답이 3개 나왔는데요. 자, 이놈, 이놈, 이놈. 자, 이 세 개는 그리고 해야 될까요? 또는 해야 될까요?
각각의 범위에서 이것들이 다 모두 다 답이기 때문에 이 답들을 모두 다 모아서 답으로 모아줘야 되죠. 그러니까 이것은 또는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답이, 자, 볼까요? 0에서 1, 1에서 3, 3에서 3으로 답이 0에서 x가 4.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 문제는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연습을 좀 해봅시다.